여기에 노란 게 소라꽃이 있더라고. 자, 소라꽃이 있으면 어떻게 있냐, 소라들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.
우와, 또 있다.
자, 바닥에 지금 깔린 것도 어마어마하거든요, 이게. 어, 일단 들고 있어봐요.
어머, 찾아야지, 방장님.
자, 여기 바닥에 깔린 게 다 소라들이에요. 지금 여기 덕지덕지.
박하지. 박하지가 그거지?
자, 이렇게 소라들이 막 덕지덕지 있거든, 이게. 소라꽃이야, 소라알.
아, 아, 이게
그러면 이 주위에 소라들이 다 이렇게 덕지덕지 있다고. 어, 지금 많은데, 너무 많은데, 너무 많은데,
저도 주세요, 방장님.
일단 흙탕물이라 안 보여서 그런데 이 주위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몰려있어요, 소라들이. 이렇게 막 몰려있다고, 애들이.
잡자.
일단, 어, 보여드렸으니까. <laughs>